여자친구가 이 바지만 입으면 너무 예쁘다고 해줘서 진짜 4일 내내 입은 적도 있어요. 제가 바지만 수백 벌을 입어봤는데 슬림핏은 부담스럽고 와이드핏은 부해보이고 또 너무 얇은 원단은 요즘같이 쌀쌀한 날씨에 춥잖아요. 그리고 예뻐 보여서 샀는데 막상 손 안 가는 바지 다들 있죠. 근데 얘는 무릎까지 여유롭다가 밑단으로 갈수록 좁아지는 커브드 핏이라 슬림이랑 와이드의 딱 중간 완벽한 밸런스 핏이고 너무 얇지도 두껍지도 않은 적당한 두께감 뿐만 아니라 은은한 아이보리 톤이라 진짜 뭐랑 입든 다 잘 어울려요. 그리고 특히 남자들 불편한 거 진짜 못 참잖아요. 이건 35cm의 여유로운 통으로 아니 추리닝만큼 편하더라니까요. 무엇보다 다른 어떤 바지를 입었을 때보다 허벅지, 무릎, 밑단 밸런스 잡힌 이 커브드 곡선 덕분에 다리가 훨씬 길어 보이더라고요. 사이즈도 3가지나 있어요. 바지만 수백 벌 입어보면서 돈 낭비 진짜 많이 했는데요. 이 바지가 진짜 1등이에요. 지금 일주일간만 할인한다고 하는데 바지 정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할인 링크 바로 보내드릴게요.